프렌치 불독 잭슨이가 우리 사랑이하고 엄청 마음이 맞는 모양입니다. 누나를 좋아하네요. 잭슨이가요. 우리 사랑이도 우리 잭슨이 매력에 홀딱 빠졌네요. 엉덩이를 부비부비하고 막 그래요. 엄청 즐겁게 돌아다니고 놀고 뛰어댕기고 그러네요. 하얀색 코코가 질투를 하고 있어요. 사랑이한테. 잭슨이하고 놀지마 놀지마 놀지 말라고 멍멍멍 막 이러는 거예요. 어휴, 어떡해. 삼각관계가 돼버렸어요. 누나는 잭슨이가 너무 좋아서 뒹굴고 난리가 났네요. 코코 열받아 죽겠어? 사랑이한테 잭슨이를 뺏긴 것 같아, 코코. 신경질 나 죽겠어. 어떡해. 계속 멍멍멍하네요. 아이고, 가여운 우리 코코. <laughs> 잭슨이가 사랑이한테 홀딱 반했어. 사랑이가 여자거든. 넌 남자잖아. 남자보다 여자가 더 좋겠지. 저거 봐. <laughs> 사랑이한테 계속 잭슨이하고 논다고 화나가지고 막 따라다니면서 막 뭐라고 하고, 아, 우리 잭슨이는 공을 발견했구나. 공 물고 다니느라고 사랑이를. 그러면 공보다 사랑이가 좀 더 아래네, 우리 잭슨이한테는. 응? 소금이가 보고 있네. 형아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하면서 소금이가 보고 있었어. 어? 형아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말티즈 소금이가 잭슨이를 보고 있네요. <laughs> 아유, 아침부터 쑥대밭입니다. 신나게 노느라 정신이 없네요. 우리 효돌이. 장모치와와 검정색 효돌이가 우리 포맥 초콜릿을 엄청 좋아하는데 우리 초콜릿이 레레 공주하고 노느라 정신이 없으니까 우리 효돌이가 아우 어쩔 줄 모르고 있어요. 저거 봐, 저거 봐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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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나하고 놀자고 하면서 꼬리를 물고 흔들고.
<laughs> 타올공주 타올왕자 나란히 앉아있네. 잭슨이 공 씹어 돌리는 거 보면서 나도 달라고 그러고 있는 것 같고요. 아우, 뛰어다니느라 정신이 없네요. 우리 우주는 아침부터 뭔 일이요 하면서 이리 봤다가 저리 봤다 하고 있네요. 왜 이렇게 아침이 쑥대밭이야 이러면서. 아유, 꼬마들 달려다니고 난리가 났어요. 잠보 1, 2 나란히 나란히, 잠보 1 우주, 잠보 2 유리, 둘이 나란히 앉아가지고 고개를 내놓고 이리저리 보면서 아이, 잠 좀 자야 되는데 시끄러워 죽겠네 이러고 있는 것 같네. <laughs> 아이고, 쑥대밭이야. <laughs> 뽀야, 뽀야, 정신없지 뽀야. 뭐 이렇게 정신이 없는 거야? 우리 뽀야는 얌전한데. 그지 뽀야? 이거 귀여운 뽀야. <laughs> 몽이는 어디 갔을까? 자, 갑니다. 아, 몽이가 안 보이네. 우리 몽이가 어디 가서 뭐하고 있나 찾아봐야겠어. 뽀야, 몽이 어디 갔니, 몽이? <laughs> 아유, 우리 몽이도 여기 앉아서 아우, 쟤네들 너무 시끄럽게 논다 하면서 구경하고 있었네. 몰랐어, 거기 있는지. <laughs> 우리 뽀야가 몽이를 좋아하더라고. 응? 뽀야가 몽이한테 자꾸 분가분가 하더라. 장군이 장군이 졸리고 있어요. 우리 효돌이가 우리 백금이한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따라다니고 있네. 아, 하지 말라고 그러는 것 같아. <laughs> 효돌이한테 발 들면서 하지 말라고, 따라다니지 말라고 그러는 것 같아. <laughs> 소금이는 계속 잭슨이를 따라다니고 있네. 아이고, 달리고, 아우, 잘 달리고 잘 달리고 신나게 달리고. 우주가 조용히 하래. 응 하고 가네. 조용히 해 하면서 둘리를 쫓아다니고 있었어 전부. 왜? 아하, 유리가 나왔어. 아, 조용히 하라고. <laughs> 아니, 잠보 원투가 잠을 자야 되는데 시끄러워 죽겠다면서 둘이 나와가지고 멍멍멍 하고 다시 들어가네.
공 뺏겠다고? 아유, 공 뺏겠다고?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뺏어버렸네. 뺏었네. 우리 초콜릿이 뺏었네. 자, 잭슨이. 자, 이리 와, 잭슨이. 어머, 다들 뭐하니? 저기 가가지고. 자, 이리 와, 이리 와. 사랑이. 아하, 사랑이가 효돌이한테 놀자고 하니까 우리 효돌이가 아, 싫어, 싫어 이런 거 같네. 우주하고 유리가 나와서 조용히 하라고. 아, 쟤네들 정말 자야 되나 보다. <laughs> 자야 되나 보다. 아유, 다들 가서 물 마시는 거 봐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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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열심히 뛰어가지고 목말르니까 다 물 마시고 있네. <laughs> 유리는 공기 잡으러 나왔어? 시끄러워. <laughs> 우주까지 한몫 걷어내. 웡웡. 조용히 좀 하라고 하고 들어가나 봐. 아유, 정말 웃긴다. 잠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떠들고 돌아다니는 거야? 막 하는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유리 웃기네. 아직 정리가 안 됐냐? <laughs> 사실은 우리 사랑이가 도도하개를 다닌 지 며칠 되지 않았어요. <laughs> 황금이까지 왜 그랬어? <laughs> 조용히 하라고, 달려다니지 말고 조용히 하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? <laughs> 아유. 보니까 우리 사랑이가 엄청 소심하게 막 그러는 것 같았는데 지금 며칠 안 됐는데 엄청 밝아졌네요. 보니까 우리 사랑이가 성격도 좋고 <laughs> 친구들하고 다 놀고 싶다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<laughs> 취향이 달라가지고 취향이 달라가지고 <laughs> 그러네요. 많이 밝아졌어요. 아유, 가여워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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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왜 그랬어? 조용히 조용히 놀고 싶은데 언니가 막 순금이한테 놀자고 그랬어? 아, 그랬어. 어이, 어이, 아유, 어이, 사랑이. 정리를 좀 해야겠네. 사랑이가 너무 친구들이 너무 좋다고, 가리지 않고 다 좋다고 그러는 성격이네. 열심히 놀자.